혁신위원장 지명이 됐습니다. 누구일까요? 여러분들 익숙하게 아시는 분인데요. 어, 방금 속보로 나왔는데 정답은 잠시 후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심우정 검찰총장 사퇴했습니다. 차기 검찰총장은 누구이고 차기 검찰총장은 역대 마지막 검찰총장이 되나? 이 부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통일부 장관이 통일부 간판 내리자고 실화냐? 요 세 가지 주제로 오늘 아침 음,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눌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최진영 변호사입니다. 어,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아, 너무 덥죠? 에어컨 없이는 정말 밤잠 자기가 쉽지 않은 폭염이 이뤄지는 어, 칠월 초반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말씀드린 것처럼 첫 번째 이슈, 국민의힘 혁신위원장 송언석 우리 비대위원장 겸 원내대표가 혁신위원회를 띄우고 혁신위원장을 지명을 했습니다. 누구일까요? 바로 안철수 의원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어, 안철수 의원님을 어, 지금 송언석 비대위원장이 혁신위원장으로 임명을 했고, 실제로 지금 어, 안철수 혁신위원장이 이것에 대해서도 오케이라는 그런 얘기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지난 총선하기 전 같은 경우에도 음, 인요한 의원님, 우리 푸른 눈의 한국인 인요한 의원님을, 의원님을 혁신위원장으로 띄웠습니다. 음, 물론 그 혁신위가 얼마나 성과를 냈는지에 대해서는 사뭇 어, 이견의 여지는 있습니다. 어, 거기다가 지금 다가오는 팔월 중순 내지 팔월 말경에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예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한 두 달간의 혁신위원회가 무엇을 할지에 대해서도 상당히 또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철수 의원님이 혁신위원장을 맡았다는 것은 상당히 그래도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박유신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그 송언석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겸 원내대표가 어, 어제, 그러니까 칠월 일일자로 안철수 의원에게 혁신위원장을 제안했고, 사실상 안철수 의원님이 이를 승낙했다라는 지금 언론 보도가 나왔습니다. 아시다시피 안철수 의원님 같은 경우에는 이번 그 전당대회에서, 어, 당대표 후보로서, 유력한 후보로서 지금 거론되고 있는 인물 아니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혁신위원장을 맡았다는 것이 약간 이례적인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혁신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전당대회로 해서 새로운, 어, 당대표가 뽑힐 때까지, 어, 운영될 가능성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의 어떤 중요한, 어, 국민의힘 혁신 과제를, 어, 선별하고 그것을 실천해 나가는 그런 의안을 만들어 나가는 것인데, 음, 과연 안철수 의원님이 혁신위원장직을 수락했다는 것이, 어, 당대표직에 나가지 않겠다는 사실상의 불출마 선언인 것인지, 아니면은 혁신위원장도 하고 나아가 당대표에도 출마한다라고 할지, 그 부분은 조금 더 지켜봐야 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요, 어, 오늘, 어, 오전 열 시에, 어, 우리 송언석 원내대표가, 어, 비대위원장에 취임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취임하고 나서 기자회견을 열 시에 하는데요. 거기에서 혁신위원장 인선을 발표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혁신위원회 방향을 설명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어, 지금 열 시 십 분을 넘어가고 있으니까 아마 지금 국회에서는 우리 그 송 비대위원장이 혁신위원장 인선 발표하고 혁신의 방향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말씀드린 것처럼, 어, 우리가 지난번 대선 과정에서 안철수의 재발견, 안철수 의원님, 뭐 예전에 제가 이명박 아바타입니까 한번 그렇게 했다가 정말, 어, 여러 참 고초, 고초를 많이 겪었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드루킹, 댓글 조작, 그리고 그 배후에 있었던, 어, 김경수 경남지사, 이런 분들로 인해, 이런 사람들로 인해 가지고 안철수 의원님이 굉장히 큰 고초를 겪었고, 이번에 안철수 의원님 같은 경우에는 문, 그 이, 이재명 정부가, 어, 그 김경수를, 어, 지방, 지당위원회 위원장, 장관급으로 임명하는 것에 대해서 날, 날이선 그 성명을 내기도 했지 않습니까? 이번 정부는 전과 비리 돌려막기 정부냐라는 그런 직격탄도 날리고 있는데, 안철수 의원님이 어쨌든 지난 대선을 기점으로 해서 완전히 달라지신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대선 후보로 나오셨다가 어쨌든 그 경선에서 이 차 경선에서 탈락하고 있는 이후에 적극적으로 김문수 후보님을 지지해 주셨고 전국을 다니면서 그 어떤 사람들보다 열심히 해 주셨었죠. 그리고 그 이후에도, 어, 이재명 정부가 들어선 다음에 각종 그 페이스북이나 성명을 내는 것이 아주 날카로웠던 그런 걸 보면서 완전히 그 야당 국회의원으로서 야당 정치인으로서 거듭나는 그런 모습을 바-, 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번 그 전당대회에서도 유력한, 어, 당권 주자로 올라선 상황인데요. 그 와중에서 혁신위원장을 맡는다라는 것이 약간은 좀, 어, 갸우뚱하는 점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당에 적극적으로 헌신하겠다라는 그런 점에 있어가지고는 상당히 또 점수를 얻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인요한 의원님 같은 경우에는 초선이다 보니까 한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그 안철수 의원님 같은 경우에는 벌써 사선이십니까? 그 과정에서 있는 관록이 있기 때문에, 어, 서울을 비롯한, 어, 수도권 그리고 중도층 그리고 청년층까지, 어, 나름대로의 팬덤을 가지고 있는, 어, 의원으로서 국민의힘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다 라고 저는 예측해 봅니다. 어, 지금 언론 보도에 나오는 것은 결국, 어, 윤 대통령 탄핵을 찬성했는 그런 개혁적 이미지도 있으면서 지난 대선 과정에서 김문수 후보님을 적극적으로 도와서 탄핵 반대파의 반감도 상대적으로 적은 것이다 라는 평가를 해서 혁신위원장을 하시기에 적절한 그런 분이다. 나아가 당대표로서도, 어, 어떻게 보면 당을 새롭게 일으키는데 어려움이 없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지금 뭐 전공님 같은 경우에는 국민의 짐 해체, 당대표도 불필요하다라고 할 만큼, 어, 전통적인 국민의힘 지지자들 같은 경우에도 국민의힘의 존재 의의에 대해서, 존재 가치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고 있고, 저 또한 뭐 비슷한 생각도 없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는 또 당을 개혁해야 되고 누군가는 당을 새로 쇄신시키고 이렇게 세워야 됩니다. 어, 실제로 음, 대선 패배 후유증이 굉장히 큽니다. 그것은 국민의힘만 그런 것이 아니고 지난번, 어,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됐을 때도, 어, 민주당의 지지율은 곤두박질을 쳤습니다. 그 전에, 어, 박근혜 대통령이 당선되고 이명박 대통령이 당선됐을 그때에도 민주당은 거의 뭐 폐족이 되는 그런 분위기였죠. 하지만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실망하지 않고 특히 문재인이 처음, 어, 박근혜 대통령 나왔을 때 져서, 졌을 때는 민주당이 뭘 했습니까?
이른바 한상진 대선 백서를 쓰도록 했지 않습니까? 한상진 서울대 교수로 하여금 어, 대선 패배 백서를 만들게 하고 거기에 내용이 어, 민주당 내부를 아주 강하게 질타하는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백서, 화이트 페이퍼, 백서지만 거기에는 이 붉은 핏빛이, 핏물이 뚝뚝 떨어지는 그런 백서를 썼습니다. 대표적인 부분이 어, 초선인, 어, 그때 초선 맞나? 네, 문재인이 나와가지고 대통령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 정치인으로서의 이미지가 확실하게 자리매김하지 않았고, 그리고 또 당에서의 어떤 선거 전략도 뭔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됐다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내부적으로 엄청난 반발을 일으킬 만큼 정말 이름은 백서지만 사실상 적서, 민주당 내부를 정말 처절히 비판하는 그런, 어, 백, 선거 백서를 쓰고 그것을 배경으로 해서 다음 선거에서는 사실 다음 선거도 아니지, 박근혜 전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어, 결국 정권을 잡았던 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부분이 지금 국민의힘에서, 어, 지금 다시 일어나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어, 지금 안철수 의원님 같은 경우에는, 음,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 어, 이번 대선 패배와 관련되는 선, 대선 백서를 써야 된다라는 깃발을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어, 내부적인 비판이 상당히 있을 것도 저도 잘 압니다. 어, 하지만, 어, 지금 현재의 그 보면은 일부 여론조사에 대구 경북 티케이에서도 이재명에 대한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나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티케이 지역에서도 국민의힘에 대한 지지율이 정말 바닥을 넘어서 진짜 지하로 뚫고 들어갈 그런 기세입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뭔가 인적 혁신, 정책적 혁신 이런 부분이 굉장히 필요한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안철수 후, 그 의원님이 혁신위원회를 만, 만들, 그 만들고 거기에서 한상진 대선 패배 백서에 버금가는 그런 백서를 만들어서 국민의힘을 새롭게 혁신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든다고 하면은 그 또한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사실 안철수 의원님 페이스북에 그 백서를 써야 된다, 선거 패배 백서를 써야 된다라고 해서 제가 댓글로 달았습니다. 선거 백서 작성 주체를 국민의힘 내에 있는 국회의원으로 할 것이 아니고 외부위원으로 하고, 외부위원 중에 가능하다면은 한상진 서울대 교수님을 모셔가지고 한번 내부 자아 비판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어떠냐라는 의견도 제가 드렸습니다. 힘들겠지만, 어, 국민의힘이 다시 한번 또 리바이벌하는, 그리고 이 사태 정도가 되면은 국민의힘 중진들 중에 책임지고 다음번에 불출마 선언하는 이 정도는 나와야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참 정말 그런 거 생각하면은 아마 국민의힘 여러분 지지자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지금 불만이 많은 것, 제 댓글에만 봐도 정말 그래요. 국민의힘 무능하고 한심하다는 얘기 참 있잖아요. 솔직히 부끄럽지 국민의힘. 저도 방송에 나가서 뭘 하는 게 진짜 힘듭니다. 쪽팔려요. 아, 네, 어쨌든 어, 오늘 어, 혁신위 인선을 된다고 하니까 비대위와 함께 혁신위가 어떻게 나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